팀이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팀원들과 함께 노력하는 것입니다. 상대방의 실수는 내가 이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. 나는 어떤 일이든 열심히 하기로 다짐했습니다. 저는 평범한 인간입니다. 그저 열심히 노력한 것뿐입니다. 성공한 사람은 실패를 거듭하며 성공한 것입니다. 기술과 태도가 모두 중요합니다. 나 자신을 믿고 내가 갈 수 있는 곳까지 가보려 합니다. 한계를 극복하는 것이 성장하는 방법입니다. 열심히 하면 할수록 기회는 찾아옵니다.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아야 합니다. 나 자신을 믿고 열심히 노력해야 합니다. 모든 상황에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해야 합니다. 나 자신에 대한 자신감을 가져야 합니다. 팀의 승리를 위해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려 합니다. 나 자신에게 기회를 줘보려 합니다. 실패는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줍니다. 자신의 기술을 계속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. 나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 힘든 상황에서도 견딜 수 있습니다. 열심히 노력하면 좋은 결과가 따릅니다. 나는 항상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려 노력합니다. 남들이 어렵다고 생각하는 일도 나 자신에게는 도전입니다. 성장하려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. 나 자신에게 책임감을 가져야 합니다. 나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려면 노력이 필요합니다. 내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끊임없이 노력하는 것입니다. 나 자신에게 도전하여 나 자신을 발전시켜 나가야 합니다. 나 자신에게 목표를 세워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.
모든 것은 노력과 열정으로 이루어집니다. 나 자신이 마음먹은 일을 하면 좋은 결과가 따르기 마련입니다. 나 자신을 믿고 내가 하는 일에 충실하면 성공은 언제나 따릅니다.